안녕하세요. 요가테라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 뱃살빼는운동 바로 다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플랭크 동작에서 기본으로 출발을 하실 거고요. 네 가지 동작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플랭크 동작에서 준비를 해주실 건데요. 손목과 어깨 직선, 그리고 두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다리 반듯하게 모아주실 거고요. 자, 힙 절대 올라가시면 안 돼요. 꼬리뼈를 당겨서 최대한 내 엉덩이부터 등이 직선으로 길게 뻗을 수 있도록 턱은 살짝 당기고, 자, 우리 지금부터는 마치 달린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가슴까지 잡아당기면서 계속 움직여 주실 겁니다. 자, 시작. 달린다는 느낌이에요. 자, 호흡은 일정하게 정해진 건 없지만, 자, 너무 길지 않게 호흡은 최대한 짧게 짧게 끊어서 숨을 쉬어주시면 됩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20번씩 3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었다가 두 번째 세트 바로 이어갈게요. 자, 손목 아프시면 가볍게 손 털어서 손목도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추고 쉬었다가 다시 세 번째 세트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세트. 자, 힙이 너무 뜨지 않도록 주의를 해줍니다. 자, 마찬가지 두 다리 뒤로 길게 뻗어서 다리 모으고 엉덩이 내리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어요. 자, 잠깐 휴식하도록 할게요. 아, 힘들어.
자, 우리 이번에는 많이 해보셨을 엘보 플랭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 동작은 코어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코어가 조금 약하신 분들은 아마 30초도 견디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동작을 조금 꾸준히 반복을 해서 코어의 힘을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서 내 두 팔꿈치와 내 깍지 낀 손이 삼각형을 이루도록, 자, 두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서 다리 모아주실 거고요. 자, 마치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내 뒤꿈치로 그 벽을 밀듯이 진행을 하실 거예요. 자, 버티실 때는 뒤꿈치로 뒤에 있는 벽을 민다는 느낌으로. 자, 힙 올라가시면 안 되겠죠? 힙 떨어뜨리고 꼬리뼈 말아서 내려주세요. 시선은 살짝 주먹보다 앞쪽 바닥 멀리 바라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1분 버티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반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휴식. 굉장히 힘들어요. 생각보다 1분이 굉장히 버티기 힘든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드시다 하시면 30초, 30초도 힘들다 하시면 20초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고양이 플랭크 자세에 들어가실 거고요. 자, 두 손으로 바닥을 짚고 tabletop 자세를 먼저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손목과 어깨는 똑같이 일직선 만들어주고 무릎과 골반도 직선인 상태에서 자, 발끝만 가볍게 세우고 무릎을 내 뒤꿈치의 높이까지만 들어서 버티도록 하실 겁니다. 자, 호흡하고 같이 무릎 up. 자, 시선은 턱 당겨서 바닥 내 엄지손가락 사이 바라보시면 되고요. 호흡은 내가 편안하게 그대로 카운트 들어갈게요. 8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아랫배 힘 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 카운트, 아홉, 열. 잠깐 내렸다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조금 힘들고 손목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손목 중간중간에 가볍게 풀어주셔도 좋고요. 자, 두 번째 세트 10 카운트 들어갈게요. 호흡은 내가 가장 편한 방법으로 유지를 해주세요. 자, 무릎 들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내려놓고 다시 한번 잠깐 쉬었다가 마지막 세 번째 세트. 자, 마찬가지 무릎 들어서 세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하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우리 그대로 엉덩이 번쩍. 자, 발바닥 전체로 매트를 꼭 눌러주실 거고요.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내 상체 쪽으로 체중이 쏟아지지 않도록 합니다. 발바닥, 손바닥 고르게 매트를 누를 수 있도록 다리 뒤쪽까지 길게 한번 스트레칭, down dog 들어갈게요. 호흡은 세 번 이어가죠. 두 번 숨. 마지막 한숨 더. 자, 천천히 등에 힘 풀어서 무릎 내려놓고요. 자, 그대로 내 발등 내려서 엉덩이 내리고 시선 정면 보고 앉아주도록 할게요.